와, 당장 가봐야지, 당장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전생체험하는 곳입니다. 음, 소지품 다 제 맡겨주세요. 한 명이 하는 거죠? 네. 그럼 여기서 잠, 잠을 잡시다. 당신은 전생을 보게 됩니다. 와, 신난다. 근데 저 옆에 있는 저 핑크머리 여자애 너무, 너무 짜증나, 진짜. 저 아이를 학교에 못 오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아, 맞다, 이거지. 아, 뭐야, 어떻게 피한 거지? 아, 여기 캠프 오니까 좋다. 아, 다음 음료수 마셔볼까? 어, 뭐야. 하늘에서 소고기가 떨어졌잖아? 이제 이걸로 불을 끌 수 있어? 야, 불아, 꺼져라. 어, 꺼졌다. 와, 어떻게 이렇게 쉽게 끌 수 있지? 뭐지? 응, 그새 친구 왔어요. 안녕, 옆에 앉아도 되니? 어, 앉아도 돼. 그때 살인마가 나타났다. 얘네를 고기로 만들겠어. 막 음, 내장을 다 썰어갖고 살을 다 썰어갖고 막 어쩌고저쩌고. 야! 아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아, 아, 여기 다 썰어! 아! 고고고고고고. 아! 선생님 어땠나요? 막 어쩌고저쩌고 그러셨군요. 네. 그럼 저희 이만 가볼게요.